국민의힘 장동혁 원내수석 대변인. 장 대변인은 사일공 총선에서 충남 보령서천 선거구의 국민의힘 후보로 출마, 민주당 나소열 후보를 큰 표차로 꺾고 당선된 재선 의원이다. 장 의원은 오월 십육일 에스비에스 라디오에 출연, 한동훈 전 비상대책위원장이 총선 전략으로 내세웠던 이조 이재명 조국 심판론과 관련해 한 전 위원장에게 지원 유세를 와달라고 했던 분들이 지금 와서는 그것 때문에 졌다고 하는 건 적절치 않다면서 한 위원장을 적극 엄호했다. 장 의원은 이조 심판론을 유일한 원인이나 가장 큰 원인으로 말하는 것은 너무 결과를 갖고 얘기하는 것이라며 이같이 말했다. 장 의원은 한동훈이 국민의힘 구원투수로 등판한 후 곧바로 당 사무총장으로 임명했는데 당내 대표적인 친한, 친한동훈 인사로 분류된다. 그동안 친한 인사로 분류되었던 조정훈 마포갑 당선자가 한동훈의 사퇴 이후 태도를 돌변, 총선 패배의 책임론을 제기하고 있는 것과는 달리 장 의원은 한 위원장을 적극 옹호하고 나섰는데 이 때문에 당 안팎에서는 장동혁이야말로 한동훈의 찐 호위무사라는 말이 나오고 있다. 장 의원은 인터뷰 도중 이조 심판론에 문제가 있었다고 지적하는 사람 중 한 전 위원장에게 유세를 요청했던 사람이 있느냐는 사회자의 물음에 거의 모든 후보자가 한 전 위원장이 한 번이라도 더 와줬으면 좋겠다고 했다고 답했다. 한편 장 의원은 한 전 위원장의 차기 전당대회 출마 가능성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한 전 위원장이 고민하고 결단할 문제라며 한 전 위원장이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도 잠시 멈추게 하는 것도 또다시 나아가게 하는 것도 민심이다. 정치인은 민심이 부르지 않으면 나아갈 수 없고 민심이 부를 때 거부할 수 없는 것이라고 강조했다. 장 의원은 총선 패인 작업을 진행 중인 총선 백서특위와 조만간 비공개 면담을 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 특위 활동과 관련해 우리가 왜 졌는지 분석하는 과정이며 넓게 보면 총선의 일부라며 그런데 우리가 분석하는 과정과 결과, 절차나 내용이 민심과 멀어진다면 그 또한 우리 당이 민심에서 계속 멀어지게 되는 원인이라고 지적했다. 이에 덧붙여 총선 패인은 아주 객관적인 여론조사를 통해 유권자에게 묻는 게 맞다. 낙선자나 당원 의견도 청취할 수 있겠지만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데이터는 유권자에게서 나오는 게 맞다고 강조했다. 한동훈의 찐 호위무사로 등극한 장동혁 의원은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명석한 두뇌로 대전의 명문 대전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서울대학교 불어교육과에 입학했으며 재학 중이던 천구백구십일 년 행정고시에 합격했고 교육부 사무관으로 근무하던 중 다시 사법고시에 도전 패스, 양시 패스라는 이력을 갖추었다.
사시에 합격한 후 판사의 길을 걸었는데 판사 시절에는 부인이 생활비를 벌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할 정도로 청렴한 공직자로 소문이 났었다. 뿐만 아니라 장 의원은 정계에 입문한 이후에도 정치자금의 편법 모금 창구로 활용되는 출판기념회를 단 한 차례도 개최하지 않을 정도로 청렴한 정치인으로 자기관리를 철저하게 했는데, 한동훈이 비대위원장 취임 이후 장동혁을 최측근인 사무총장으로 임명한 것도 그의 이러한 능력과 도덕성을 높게 샀기 때문이었다. 장 의원이 한동훈 위원장을 적극 엄호하고 나서자 팬카페 위드훈이의 회원들은 의리의 사나이 장동혁 의원 감사합니다. 모름지기 사람은 정직해야 합니다. 장 의원님 응원합니다. 장동혁 의원은 제 고향 국회의원으로 진짜 깨끗하고 충직합니다. 장 의원님 발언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혹시 조정훈처럼 변해버렸을까봐 내심 걱정이 됐었는데 오늘 방송 보고 안심했습니다. 장동혁 의원님, 지금처럼 옆에서 한 위원장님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의리 있는 정치인 장동혁, 저희도 기억하고 언제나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장동혁 의원님 고맙습니다. 조정훈 때문에 많이 속상하고 배신감에 한 위원장님 얼마나 힘드실까 가슴 아팠는데 그래도 장동혁 의원 같은 분이 있어서 많은 위안이 됩니다. 장동혁은 의리 있는 누구 말대로 상남자네요. 장동혁 의원님, 유머가 있으시고 인상이 참 좋으시다 했는데 거기에 현명함까지 있으시네요. 조정훈의 속아 충격이었는데 장동혁 의원님 의리에 감사합니다. 장동혁 의원님, 한동훈 위원장님으로 인해 알게 되었고 몸짓에서 목소리에서 풍기는 카리스마 너무 멋집니다. 국정감사 찾아보고 찐팬이 되었고 너무 멋지게 봤습니다. 진실은 하나다. 그 진실을 아는 정치인이십니다. 존경과 감사함을 전합니다. 등의 댓글로 장 의원에게 찬사를 보내고 있다.